상금 오십만 원 웹툰 대회 참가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글 아래에 본인이 갤러리에 올린 글 링크를 달아주세요. 혹은 글 제목 뒤에 공사일 이렇게 숫자를 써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제가 검색해서 찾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뒤에 이상하게 숫자 달아놓으면 글 느낌이 구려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번호를 붙이기 싫으시면 그냥 댓글에 본인 글 링크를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요 필수로 지켜주셔야 하는 부분인데요. 결과 발표날 상금을 받으실 수 있도록 글 내용에는 꼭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아무 연락처라도 상관없고요. 본인이 느끼기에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정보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될 수 있으면 써있는 것 같이 디스코드, 트위터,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오픈 채팅, 이메일 주소 중 하나를 남겨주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연락처는 결과 발표일에만 필요하기 때문에 발표일에 맞춰서 글을 수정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결과 발표일에 연락이 닿으면 계좌 이체로 입금해 드릴 생각이니까 본인 계좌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주제는 게임 퀘스트입니다. 여러분이 즐기는 게임 속 퀘스트 같은 내용을 주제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항상 갤러리에 글 남기듯이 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연습작은 안 되고요. 본인이 생각하기에 완성된 작품이라고 생각되는 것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간은 이 글이 올라간 후로부터 일주일입니다. 일주일 기간 중에 아무 때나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약 일주일 뒤에 결과 발표를 하기 직전에 신청을 마감할 생각입니다. 상금 지급 방식을 설명하겠습니다. 갤러리의 참가자분들이 글을 작성했다고 해보겠습니다. 철수, 영희, 땡칠이, 맹구, 흰둥이, 바둑이 여섯 명이 신청을 해서 각각 추천은 이만큼 받았다고 해보겠습니다. 열두 개, 세 개, 다섯 개, 한 개, 한 개, 여섯 개, 그리고 그 내용을 계산기에 넣어주겠습니다. 철수 열두 개, 영희 세 개, 땡칠이 다섯 개, 맹구 한 개, 흰둥이 한 개, 바둑이 여섯 개 이렇게 입력해 주었을 때 계산기의 상금이 비율적으로 계산되어 나타난 모습입니다. 다시 모두 지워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철수 한 명만 참가했다고 한다면 상금 오십만 원을 모두 받게 되고 여섯 명이 참가했지만 추천받은 사람이 철수밖에 없다고 해도 철수가 상금을 모두 받게 됩니다. 여섯 명 모두 추천을 동일하게 받았다면 모두 같은 상금을 받게 됩니다. 설명은 모두 마쳤고요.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유튜브 제 채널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대회 기간 동안 방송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